이제 됐어요. 갑니다. 답 몇 번일 것 같아요?
난 아니야, 자신게 4번.
일단은 답 4번입니다. 맞춘 사람 손 드세요. 오케이, 한 명. 나머지 전멸요.
와우.
네, 훈지가 사실은 이제 세 문제긴 하지만 다 맞추고 있어요.
상상을 쌤 대동사 아니에요?
네.
근데 저거는 아 다섯인가 혹시?
일단 대동사인지 아니면 그냥 동사의 자리인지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뜻인가?
이 동사의 자리이게 되면 얘는 수일치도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맞죠? 확인합시다. 첫 번째 갈게요. Bad lighting can increase stress on your eyes, as can light that is too light or light that shines directly into your eyes. 이 조명이라고 합시다. Bad light니까 무슨 조명일까요?
나쁜 조명.
네, 나쁜 조명은요. Increase stress, 스트레스를 늘릴 수 있고 증가시킬 수 있대. Increase 뜻이 뭐라고요?
증가.
네, 증가시킬 수 있다. 어디에? 눈에. 맞나요?
네.
이때 as는 뭐뭐처럼이라 할게. Can light that is too bright. 너무나 밝은, 어? 잠깐만 있어봐. Can light that is too bright or light that shine. 아, 이때 light 이렇게 할게. 이때 light는 명사입니다. 알겠어요?
네.
얘들아, 이때 can 뒤에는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때 명사가 나왔어.
네.
역시 이것도 명사야.
네.
네.
As 뒤에 적어야 된다. As 뒤에 can 뒤에 주어가 나왔거든요.
네.
이게 무슨 구문이야? 도치 구문이네.
질문.
그래서 이때 as는 뭐뭐처럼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네.
그래서 주어가 할 수 있는 것처럼, 즉 너무나 밝은 빛이 할 수 있는 것처럼 또는 너의 눈에 직접적으로 비추는 빛처럼, 빛이 할 수 있는 것처럼 나쁜 조명도 너의 눈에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다. 이제 됐나?
네.
자, 이제 다시 한번. 뭔가 빛이 눈에 자극을 주는 게 어떤 거 있다고요? 너무나 밝거나 아니면 눈에 직접 비추는 거 맞지? 그거 말고도 조명 자체가 안 좋으면 눈에 스트레스를 준다. 이 말이야.
어머, 너무 밝으셔.
이씨. 대물이라고요?
아, 너무 빛나신다고.
뭘?
잘생기셔가지고.
하, 참. 할게.
호성이가 일 잘하네.
어, 그지? 아이씨.
내가 칭찬해.
야, 이런 거에 이제 부담스럽지 않다.
내가 칭찬했는데 호성이한테 good이라 했어.
맞지? 아, 그런 말 하지 마.
약간 막타를
녹화 중이야. 얼마나 궁금해하겠니, 이걸 듣고 있는. 자, 어쨌든 봐.
처음이죠.
아, 녹화시키는 이유는요. 나중에 신규생들이 몇 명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예, 그래서 그 친구들 나중에 좀 나중에 자료로 좀 활용을 하려고 선생님이 하는 거라서요.
신입생.
자, 이제 헛소리 그만. 됐지? 자, 그럼 1번 볼게. 형용사의 ly를 보통 우리가 뭐라 그러지?
부사.
부사라 그러죠. 부사가 수식하는 게 뭐가 있죠?
명사.
동사.
동사.
예, 명사 빼고 다 수식하죠.
네.
얘 수식하고 있는 게 뭘까요? 앞에 있는 shine이라고 하는 동사죠. 그래서 동사를 수식하고 있으니까 얘는 ly가 맞는 거지. 그래서 눈에 직접적으로 비추는 빛 이렇게 되겠죠.
네.
됐어요?
네.
예.
그래서 실제로 이게 좀 중요하죠. As can 주어 요거 도치 구문이 좀 중요하고요. 주어가 뭐뭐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두 번째 갑시다. 왜 왜?
아, 네.
성진아 왜?
형광펜 좀 꺼내려고요.
응. 알겠어요. 자, fluorescent lighting 이게 지금 형광등이라고 그랬다.
네.
Can also be tiring 이라고 되어 있어. 자, 2번 갈게요. 형광등도 역시 피곤함을 줄 수 있대.
네.
됐지? 피로감을 줄 수 있단다. 자, 이 아이는요. 이렇게 적을게요. 주어가 나오고 비동사가 나왔을 때 감정에 관련되어 있는 동사야. 그래서 감정 유발 이렇게 적을게. 동사. 그래서 지가 유발을 시키면 ing제.
네.
네.
느끼면 ed제.
네.
네.
그래서 봐봐. 사람은 I am tiring이 맞을까? tired가 맞을까?
Tired.
피곤한 거지.
네.
그죠? 근데 얘는 피로감을 유발시키는 거지.
네.
그래서 tiring, ing가 맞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런 거 있었어. 봐봐. <coughs> 나는 지루하다 할 때 I am bored가 맞아? boring이 맞아?
Boring.
Bored.
I'm bored.
아니,
나 지루해졌다. 맞지? 그 영화가 정말 지루하다 어떻게 하지? The movie was boring.
Boring.
The movie was boring. That's why I was bored. 됐니? 그 영화 너무 지루해서 졸렸어. 그래서 I'm bored. 됐니? 이렇게 쓰는 거죠. 이해됐나요?
네.
그거 관련된 겁니다. 2번. 넘어가도 되나요?
네.
형광등은 또한 피로감을 줄 수 있습니다. What you may not appreciate is that the quality of light may also be important. 자, 이때 appreciate는 원래 진가를 알다 이렇게 적을게요.
적절한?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해하다라고 적어. 됐니?
네.
그래서 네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이 자리에서 끊어내야 돼.
네.
이때 what은 뭐뭐 하는 것 맞니?
네.
그래서 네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은 is that 이것인데 the quality of light 돼 있지? 뭘까? 빛의 질. 그냥 양이 아니라 빛도 질이 있다고. 이것이 may also be important. 중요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다. 이해됐나?
네.
다시 네가 모를 수도 있는 것은 빛의 질도 역시 중요할 수 있다라는 것이다. 그 예를 조금 들어볼게요. 요거는 뭐 실질적인 예입니다.
네.
그 우리 학원에 선생님 어항 하나 갖다 놨잖아요.
네.
네.
저기 우리 저희 자수실에 있는 어항 있죠. 저 조명 하나만 몇십만 원짜리야.
네. 조명이요?
저 조명. 근데 조명 보면요, 1만 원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몇십만 원짜리가 있어. 근데 어떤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태양광과 유사한 발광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 그지? 그거 하나에 따라서 식물이 자라고 못 자라고 다 결정이 돼. 뭔지 알겠니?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다이슨이라고 하는 회사 있죠.
네.
다이슨에서 학생용으로 나온 조명이 있거든요. 그 조명이 청소기 회사인데 그 조명도 만들었어. 나중에 검색해봐.
네.
얘가 시간별로 조명의 세기가 달라져. 시간별로. 가격이 얼마일 것 같아요?
억수로 비싸요.
네, 90만 원 정도예요.
에?
네, 스탠드, 그냥 우리 스탠드 있죠, 스탠드. 그거예요.
Holy shit.
네. 아, 근데 그게 무슨 뭐 지랄, 돈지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눈 건강 생각하면요, 어느 정도 투자할 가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은요. 그렇다고 선생님 샀다? 아니, 안 샀어. 님?
PPL.
자, 어쨌든 PPL 아닙니다.
뒷광고.
뒷광고? 아니, 앞광고는 아니고요. 뭐 그 정도 그게 아니고요. 뒤에 할게요. Most people are happiest in bright sunshine. 대부분의 사람은 가장 행복해야겠죠. 어디에서? 밝은 햇빛 속에서 가장 행복합니다. 맞나요?
네.
This may cause a release of chemical. Chemical 화학물질 할게요. 몸속에 있는 화학물질의 분비를 일으키게 되는데
네.
이때 that은요, body를 뜻할까요? 화학물질을 뜻할까요?
화학물질.
이유는 brings 형광펜 치세요. bring이니 brings니?
음.
그러면 얘는 복수동사제.
네.
앞에 있는 body는 단수제.
네.
그러면 이때 봐봐.
S.
A feeling of emotion, emotional well-being, 감정적 well-being을 느끼는 것을 가져올 수 있는 게 신체일까 화학물질일까?
화학물질.
그래서 얘는 요게 지금 선행사제.
네.
네.
3번 적을게.
얘는 선행사의 범위라 그래서요. 선행사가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선행사의 범위. 그래서 선행사가 나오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는 경우에서 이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있는 이 아이를 꾸며준다. 무조건 선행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온다는 게 아니야.
네.
요 명사가 선행사도 될 수 있어.
네.
그건 누가 결정한다? 해석이 결정한다.
네.
다시 말해서 해석 안 하면 얘는 안 돼.
네.
뭔지 알겠니?
네.
그래서 얘는 어떤 식으로 많이 나오게 되냐면 잘 봐. That 말고 who 쓸까요? which 쓸까요? 딱 나오면 되죠.
예.
Who는 사람이고 which는 사물이니까.
예.
네.
만약에 이때 body는 사람을 취급할 수도 있겠죠.
네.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도 쓸 수 있을 거야. 어쨌든 brings가 아니라 bring이기 때문에 얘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실제로는 이 아이가 문제로 나올 수도 있다. bring 쓰겠니? brings 쓰겠니? 그 해석으로 접근해라. 알겠니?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감정적 웰빙의 감정을 가져올 수 있는 신체 안의 신체에 있는 화학물질의 그러한 분비를 야기시킬 수도 있다. 햇빛은. 맞니?
네.
체내 화학물질을 분비시킬 수도 모른다. 햇빛은. 얘들아, 햇빛으로 비타민 하나가 생성이 되거든요. 피부에서. 그게 뭐죠?
비타민 C.
비타민 D요. 비타민 D가 sunshine vitamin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됐죠? 비타민 D는 뭐하고 관련되어 있죠?
단백질.
네?
햇빛.
햇빛이죠. 햇빛. 그래서 눈하고 관련되어 있어요.
네.
눈. 그래서 시야, 시력을 어느 정도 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D를 많이 섭취를 하죠. 어렸을 때.
아,
그게 있어요. 자, 갑니다.
네.
Artificial light which typically contain only a few wavelengths of light. 자, 할게. 형광펜 칠게요. 적을게요. 인공 조명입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기억하세요. 명사로 시작하면 주어가 될 확률이 90% 맞죠?
네.
네.
그죠? 얘는 주어일 거니까 당연히 주어제.
주어요.
네.
자, 컴마 뒤 which부터 어디까지? 컴마까지 괄호를 칩니다. 얘는 뭐죠? 앞에 있는 이 주어를 수식하는 그냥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 절이죠.
네.
딴 거 없지?
네.
네.
뒤에 동사 나오죠?
네.
네.
주일치네.
오케이. 빨간 펜으로 수일치. 뭘로 바꿔야 되죠?
Does.
Does.
그렇죠? 4번. 정답이죠. 수일치 문제입니다.
이거를 맞췄구나.
어이, 수일치 문제가 제일 쉬워.
네?
아니, 우리 지금 맨날 하고 있는 거잖아. 본 수업 시간에도 주어 찾기 하면서 맨날 하고 있는 게 이건데 이걸 놓치고 있다니까, 얘들아.
응.
맞니, 아니?
맞습니다.
좀 해야지. 됐죠?
일치.
자, 그래서 뭘로 쓰자?
더.
Doesn't. 이렇게 바꾸세요. does로 바꾸세요. 자, 해석합니다. 해석합니다. Only a few, 약간의 wavelength는 파장이라 그래요.
가장.
네, wave가 뭐 파도 이런 거잖아. 그래서 단지 몇 개 약간의 파장이 빛 속에 이제 포함하고 있는 이 인공 조명은, 그래서 파장이 그렇게 막 다채롭지가 않아. 그러니까 햇빛 같은 경우는 되게 다채로운 파장이 다 들어가 있죠.
네.
근데 인공 조명은 그걸 다 담기는 힘들죠. 그러니까 그걸 다 담으려면 좀 비싼 가격의 조명이 필요하겠죠.
네.
네.
뭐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네.
네.
그래서 식물을 큰다든지 사람이 어떤 뭐 이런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게 복잡한데 어쨌든 이런 인공 조명은 doesn't seem to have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
네.
그래서 봐봐. seem이 처럼 보이다지.
네.
그럼 doesn't seem은 처럼 보이지 않는 거죠.
네.
똑같은 effect on mood that sunlight has. 햇빛이 가지고 있는 똑같은 이때 effect가 뭐라 해석하면 되겠니?
영. 효과.
영향, 효과, 효과라 할게. 분위기에 미치는 햇빛이 분위기에 미치는 효과는 똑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똑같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는 효과라고 할게요, 선생님. 역시 마찬가지 이때 that은 mood를 뜻할까요? 아니면 effect를 뜻할까요? effect를 지금 선행사로 가겠죠.
네.
뭔지 알겠죠? 이게 아니라 그래서 햇빛이 미칠 수 있는 그 분위기 속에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갑니다. Try experimenting with working by a window. 자, 창문 옆에서 일하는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또는 or using full spectrum bulb in your desk lamp.
4.
Full spectrum은 모든 파장이 있는 전구를 사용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창가에서 일하거나 아니면 full spectrum의 bulb를 너희 책상에 있는 램프를 사용하는 것으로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네.
with 뒤에는 working 나왔죠?
네.
요놈과 요놈이 병렬 구조.
정렬구조.
5번은 무슨 구조야? 병렬 구조.
정렬구조.
혹시 5번 한 사람 손 드세요?
저요.
그럴 수 있어. 얘는 use라고 나온다면 앞에 있는 try하고 병렬 구조가 돼요.
Try인 줄 알았어요.
그죠?
Try라고.
그죠? 뭐뭐 하거나 창가에서 작업하거나 파장이 있는 전구를 사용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두 개의 실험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요놈과 병렬 구조.
네.
You will probably find that 너는 자, 일단 봐봐. 햇빛 옆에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거 full spectrum을 가지고 있는 bulb는 역시 이것도 되게 고가가 되겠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게 더 좋겠니?
햇빛.
햇빛이 훨씬 더 좋겠죠. 그죠? 자, 볼게요. You will probably find that the improve the quality of your working environment. 너는 아마도 깨닫게 될 건데 that this 동그라미 칠게요. 이것이 이때 이것이라는 거는 뭘까? 어, 잠깐. 아, or 좀 주의하세요. 두 개 중에 하나를 실험해서 대조하는 게 아니고요.
네.
창가에서 일을 하는 거는 사실은 햇빛이죠. 아니면 full spectrum, 즉 아주 좋은 조명을 사용해서 두 개를 가지고 한번 실험 한번 해보라고. 요 두 가지는 거의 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연결. 그래서 햇볕을 쐬면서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로 full spectrum을 가지고 있는 전구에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봐. 그러면 이게 증명을 하게 될 건데, 향상시키게 될 건데. improve 뜻이 뭐라고요?
상승시키.
향상시키다. 뭘 향상시키죠? The quality of your working, 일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일하는 네.
그래서 working environment는 작업 환경입니다. 알겠어요?
네.
너의 작업 환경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어? 이거 광고네? 그래서 다이슨 조명을 사세요. 할인해서 68만 원 하더라, 요즘에.
뒷광고 멈춰.
와, 멈추라고요? 아, 선생님 사고 싶었거든요. 선생님은 조명이 되게, 나는 항상 선생님 책상 어두운 거 싫어. 그래서 나는 조명 같은 거 다 하거든요. 얘기했잖아요. 아까 어항 하는 것도 조명 되게 신경 많이 쓴다고요.
쌤이 산 거예요.
네, 선생님 다 산 거예요. 뭐, 지금 어항 저거 접었기 때문에 원장님 다 갖다 줬거든요. 하고 갖다 놓고.